지난 2월 어느 날 새벽 서울 동부간선도로에서 차량 한 대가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그곳을 지나던 시민이 의식을 잃은 운전자를 구출한 뒤 40m를 안고 달렸습니다. 열기를 무릅쓰고 차량 폭발 직전 운전자를 구해낸 최창호 씨를 사건 반장에서 만나봅니다.
네, 함께사는세상 오늘의 주인공은요, 화재 차량에서 인명을 구조한 시민의 얘기입니다. 오늘 만나볼까요?
네, 30살 회사원 최창호 씨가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지난 2월 10일 그 서울 성북구 동부간선도로 상에서 중앙분리대를 들이받은 차량을 발견하게 돼요. 그런데 단순히 그냥 차량이 사고 난 게 아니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불길이 치솟는 상황이었고 지나던 중에 이제 그 안을 봤더니 의식을 잃고 있는 운전자가 있어서 운전자를 구조시킨 이 최창호 씨가 오늘의 주인공인데 그 성동 소방서에 따르면요, 이 차량이 주행 중에 발생한 사고로 중앙분리대를 들이받고 그 엔진님 쪽에 충격이 가서 아마도 화재가 발생한 것 아닐까라는 추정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유. 네, 지금 뭐 제가 이제 그 자료 화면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최창호 씨에게 불길이 치솟은 차량을 발견했을 당시의 상황이 어땠는지 직접 들어봤습니다.
새벽에 운전해서 집으로 돌아가던 길이었고요. 도로에 이제 차도 많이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 어떤 차량이 중앙분리대를 들이받아서 멈춰져 있는 상황이었고 운전석 쪽에서 불이 나고 있었는데 이제 불길이 뭐 차량 유리, 앞유리까지도 번져 있는 상황이어서 유리가 금이 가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불이 났고 교통사고가 났는데 뭐 어떤 구조한 흔적이 전혀 없었고 화재를 진압한 흔적이 없어서 좀 이상하게 생각이 됐고 좀 혹시나 하는 좀 불길한 마음이 들어서 한번 자세히 한번 봐야겠다 해서 세워서 차량으로 다가갔습니다.
그 새벽 시간에 중앙분리대를 받고 이 차량에 불이 붙었는데 그 불 붙은 차량에 다가간다는 건 참 쉽지 않죠.
네. 그냥 가는 경우가 많고요.
예.
아니면 뭐 119에 신고하는 또 그리고 그 정도도 시민 정신이 투철하다고 봅니다.
신고하는 경우가, 예.
근데 새벽에 불길이 치솟는데 거기 옆에 차 대놓고 그 근처로 다가가는 행위 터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아유.
상당히 두려운 행위고 또 하나 더 칭찬해야 될 부분이 또 있습니다. 다가가서 안에 혹시 운전자라든지 사람이 있는지 이것을 또 확인했다는 거거든요. 혹시나 싶어서 확인해 보니까 그 안에 예상대로 지금 운전자가 지금 있다는 걸 확인했고 그거를 확인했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으로 보입니다.
그러네요. 이제 불 붙은 차량 안에 이제 사람이 있었다라는 것을 최창호 씨가 이렇게 이제 확인한 후에 어떻게 구조에 나섰는지 들어볼까요?
사람이 한 분 운전석에 있는 걸 봤는데 그분이 이제 그냥 의식이 없이 눈 감고 그냥 계셨고 혹시나 해서 뭐 뒷좌석이나 이런 데 가면 다른 사람은 없어서 일단 그 사람 먼저 빨리 꺼내야겠다라는 생각만 했어요. 일단 불길이 운전석 앞쪽에서 번지고 있어서 사실 저도 처음부터 그쪽으로는 다가가지 못했고 보조석 쪽으로 가서 문을 열고 그분을 이제 그냥 상체를 당겨서 꺼내려고 했는데 아마도 그 사고 때 충격 때문인지 차량 앞부분이 조금 찌그러져 있었고 그 발 부분이 이제 차량에 끼어 있어서 그쪽으로 꺼내지 못해서 제가 불길이 나고 있는 운전석 반대편으로 가서 문을 열었고 의자를 당겨서 바로 꺼냈는데 당겨서 꺼내서 바닥에 일단 눕혀뒀다가 바로 들쳐매고 최대한 멀리 떨어져야겠다 싶어서 이제 앞으로 달려나갔어요. 다행히도 그때 사고 차량이 제가 운전하는 차량이랑 동일한 차량이어서 좀 쉽게 꺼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대단한 분이네요. 운전석에 끼어서 안 나오니까 보조석으로 가서 이분을 빨리 이제 꺼내면서 차량 밖으로 꺼낸 후에 그대로 이제 안고 갔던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최창호 씨가 그 사고 차량을 발견했을 때 다가가 보니까 불이 붙은 지점은 운전석 쪽이었던 것 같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운전석 쪽으로 진입하기가 어려우니까 옆에 보조석으로 가서 들여다보니까 사람이 있고 사람을 꺼내려니까 이게 발이 끼어 있는 바람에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사람은 살려야 되겠고 뭐 위험을 무릅쓰고 운전석 쪽으로 가서 운전석 문을 열고 다행히 본인 차하고 동일하다 보니까 차 구조를 알아서 아마 뒤로 의자를 제끼는 거 이런 거를 뭐 쉽게 알았던 것 같습니다.
예.
그 이후에 이제 운전자를, 의식 잃은 운전자를 꺼내서 안고 조만간 이제 차에서 폭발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예, 예.
그 상황에서 40m 정도를 그냥 앞만 보고 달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 있으니까 차 전체에 불이 붙었다는 거죠.
예. 아, 저 불 붙은 상황이었는데 지금 운전석 갔다가 또 안 돼서 또 보조석 갔다가 거기 다시 운전석 가고 이런 상황 하에서 이 피해자를 구해서 40m 정도 떨어진 곳에 대피시켰다고 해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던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운전자 상태까지 또 곁에서 지키면서 살펴봤고요.
사실 조금 전에 김복준 선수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 차 안에서 운전자를 꺼내는 것만 해도 굉장히 이제 용기가 필요하고 어려운 일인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40m 정도 떨어져서 좀 안전한 곳까지 간 건데요.
예. 아유, 굉장한 일이죠.
일단 운전자를 구조하고 나서 딱 보니까 귀 같은 데가 찢어있고 얼굴 같은 데 이제 좀 피가 많이 나는 상황이어서 아, 이분 좀 괜찮아야 될 텐데 이런 생각이 좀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창호 씨가 처음에 화재 차량 발견했을 때 여자친구하고 같이 있었대요.
아유.
그래서 여자친구를 일단 차 안에 두고 본인이 이제 저 차를 좀 보고 오겠다라고 해서 이제 구조를 하는 상황에서 여자친구도 이제 밖에 나와 보니까 밖이 너무 추워서 여자친구가 그 또 옷을 들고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스팔트 바닥에 이렇게 눕혀놓으면 굉장히 춥잖아요.
음.
네, 예.
그 과정에서 또 옷까지 챙겨 나와서 운전자에 덮어줬다고 하고 처음에 이런 정도의 과정을 마치고 이제 119에 이제 신고를 했는데 그 주변에 다른 차도 좀 많이 있었나 봐요.
예.
사실 최창호 씨 이런 걸 하면서 본인이 나중에 119 신고까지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왔다고 하더라고요, 119가.
아, 예.
근데 그 과정에서 아마도 다른 차량의 어떤 분이 신고해 주지 않았을까 생각한다고 하면서 그 신고해 주신 분에게도 감사함을 표시했습니다.
그러네요. 저렇게 이제 불이 번지는 차량에서 사람을 이제 구한 최창호 씨인데 망설임 없이 이제 이렇게 구조를 했는데 이 최창호 씨는 이제 운동도 잘한 분이고 또 친구의 영향 때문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 구조 현장에 나섰다면서요.
네, 이번 화재 차량에서 본인의 운전자를 구조한 행동에 대해서 두 가지를 크게 본인이 이제 이유를 꼽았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현재 최창호 씨가 종합격투기 단체에서 세미 프로 선수로 활동을 하고 있을 정도의 실력자예요.
아,
그런데 이제 본인의 얘기에 따르면 지금 <clears throat> 7년 정도 종합격투기를 하고 있는데 그 이전에는 성격도 굉장히 소심하고 조심스럽고 이랬는데 운동을 하면서 성격이 일단 많이 바뀌었고 아마 체력적으로도 이번에 큰 힘이 됐지만 그 소심함이 자신감으로 바뀐 것 자체가 스스럼 없이 행동에 나설 수 있었던 원동력이었다라고 밝히고 있고 또 한 가지가 친구가 있는데 지금 운동을 가르쳐준 친구가 5년 전에 성추행범을 잡아서 시민 영웅으로 기사에 난 적이 있었대요.
네.
아마도 그 친구의 긍정적인 영향을 받은 게 아니겠느냐라고 이제 겸손하게 말씀을 하셨는데 5년 전 친구의 사건이 결국은 오늘의 나의 사건, 나의 시민 영웅이 되는 사건을 만들어냈다라는 자평입니다.
아니 이제 최창호 씨 얼굴 보면 로드 FC 선수, 격투기 선수답지 않게
<laughs> 예.
미소년 같아요.
꽃미남 선수인데 당시 구했던 운전자는 지금 상태가 어떻다고 하던가요?
예.
그러니까 차량에 타고 있었던 운전자는 당시 휴가를 나온 육군 소속의 군인이었습니다. 그래서 군 당국에서 이 사건 경위를 조사하던 중에 이 최창호 씨의 사례를 알고 최창호 씨가 다니고 있던 회사에 이 부대 간부가 찾아왔었다고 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야기를 듣게 됐는데 수술이 잘 됐고 생명에 지장이 없다라는 소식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유,
이 소식 듣는 순간 아, 정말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하고요.
그러네요.
부대에서 그래서 이제 감사장을 하나 받으셨다고 해요. 근데 감사장 받고도 이 부대가 강원도인데 강원도에서 여기까지 와서 이 감사장 주신 것이 오히려 더 고맙더라라는 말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예. 또 그 사고 차량의 운전자가 또 건강하다고 하니까요. 천만다행이고요. 이 최창호 씨는 이제 화재가 발생한 차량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운전자를 구했습니다. 이번 일이 어떤 의미로 기억될지 들어봤습니다.
제가 우연찮게 그 자리에 있었고 그 불나는 차 안에서 운전자를 봤는데도 불구하고 그분을 지나친다는 거는 사실 말이 안 되는 거고, 이런 일이 비슷한 일이 또 일어나면은 당연히 안 되겠지만 만약에 또 비슷한 상황 오더라도 똑같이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뿌듯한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인생에서 한 일 중에 스스로 좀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는 일 중에서 하나가 된 것 같아서 대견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되게 살면서 사회가 막 각박하잖아요. 서로 개인적이고 그런데 그렇게 서로 막 좀 도와가면서 살아야 된다는 그런 의미를 저한테 준 게 아닐까 생각이 들고 서로 조금 신경 쓰고 살면은 좀 더 나은 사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게 했습니다.
네, 서로 도우면 더 좋은 사회. 이 일로 이제 상까지 받게 됐죠.
네, 맞습니다. 며칠 전이에요. 지난 12월 18일에 행정안전부와 희망브리지 전국 제9협회가 참 안전인 시상식을 개최했는데 이 내용이 뭐냐면요. 재난 현장에서 남다른 희생정신으로 국민의 생명을 구한 14명의 의인을 참 안전인으로 선발하는데 그중에 한 분이 바로 최창호 씨가 된 거고요. 이에 앞서 서울시장 명의의 재난 현장 의료원 시민 또 표창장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네.
지금 항상 저 얘기하죠. 이런 거 나 별거 아닌데 괜히 상까지 받아서 민망하다 이런 얘기 하시는데 충분히 상 받을 만한 그런 정말 그 멋진 행동 해주신 거고요.
<laughs> 예, 예.
이번 일을 계기로 주변 사람들을 더 돌볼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이번 사건 자체가 또 큰 의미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예. 예. 최창호 씨가 그런 소감 얘기를 했잖아요. 각박한 세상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런 세상에서 서로 돕는 일, 정말 자랑스러운 일이라는 말씀 드리면서 최창호 씨 얘기를 끝으로 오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예.